탈출기 이십구 장. 이것은 사제로서 나를 섬기도록 그들을 성별하기 위하여 네가 그들에게 해야 할 바다. 황소 한 마리와 수닭 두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골라놓아라. 그리고 누룩 없는 빵과 누룩 없이 기름을 섞어 만든 과자와 누룩 없이 기름을 발라 만든 부꾸미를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라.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아 황소와 두 마리의 수닭과 함께 광주리째 가져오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만남의 천막 어귀로 데려다 물로 씻겨라. 그리고 옷을 가져다가 저고리와 에봇에 딸린 겉옷, 에봇과 가슴바지를 입히고 에봇띠를 메어주어라. 그의 머리에 쓰개를 씌우고 쓰개 위에 거룩한 관을 씌워라. 성별 기름을 가져다 그의 머리 위에 부어 그를 성별하여라. 그런 다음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 저고리를 입히고 그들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 두건을 감아주어라. 그리하여 영원한 규칙에 따라 사제직이 그들의 것이 되게 하여라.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직무를 맡겨라. 너는 황소를 만남의 천막 앞으로 끌어다 놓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황소 머리에 손을 얹게 하여라. 그런 다음 너는 만남의 천막 어귀 주님 앞에서 그 황소를 잡아라. 그리고 그 황소의 피를 받아다 손가락으로 제단의 뿔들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모두 제단 밑바닥에 쏟아라. 내장을 덮은 모든 굳기름과 간에 붙은 것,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굳기름을 가져다 제단 위에서 살라 연기로 바쳐라. 그러나 그 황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은 진영 밖에서 불태워라. 이것은 속죄 제물이다. 너는 수닭 한 마리를 끌어다 놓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수닭 머리에 손을 얹게 하여라. 그런 다음 그 수닭을 잡아 피를 받아다 제단을 돌면서 거기에 뿌려라. 그 수닭에 각을 뜬 다음 내장과 다리를 씻어 각을 뜬 고기와 머리에 얹어 놓아라. 이렇게 그 수닭을 송두리째 제단 위에서 살라 연기로 바쳐라. 이것은 주님을 위한 번제물이고 향기며 주님을 위한 화제물이다. 너는 다른 수닭을 끌어다 놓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수닭 머리에 손을 얹게 하여라. 그런 다음 그 수닭을 잡아 그 피를 얼마쯤 받아서 아론의 오른쪽 귓볼과 그 아들들의 오른쪽 귓볼, 그들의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발라라. 그리고 나머지 피는 제단을 돌면서 거기에 뿌려라.
너는 제단 위에 있는 피와 성별 기름을 얼마쯤 가져다 아론과 그의 옷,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 뿌려라. 그러면 그와 그의 옷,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이 성별된다. 이 숫양에서 굳기름, 곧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은 굳기름과 간에 붙은 것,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굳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져오너라. 이것은 바로 임직식을 위한 숫양이다. 너는 또 주님 앞에 놓인 누룩 없는 빵 광주리에서 둥근 빵 하나, 기름을 섞어 만든 빵 과자 하나, 부꾸미 하나를 가져다가 그것을 모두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손바닥에 얹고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주님 앞에 올리게 하여라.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받아다 주님을 위한 향기로 제단의 번제물 위에 놓고 살라 연기로 바쳐라. 이것은 주님을 위한 화제물이다. 아론의 임직식 제물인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 주님 앞에서 흔들어 바쳐라. 이것은 너의 몫이 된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임직식 제물인 숫양에서 흔들어 바친 것과 들어 올려 바친 것, 곧 흔들어 바친 가슴과 들어 올려 바친 넓적다리를 성별하여 놓아라. 이것은 들어 올려 바친 예물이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받는 영원한 몫이 된다. 이것이 친교 제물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어올려 바칠 예물이다. 곧 주님에게 들어올려 바치는 그들의 예물인 것이다. 아론의 거룩한 옷은 그의 후대 자손들에게 물려주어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아 직무를 맡게 하여라. 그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그의 뒤를 이을 사제는 만남의 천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예식을 거행할 때 이레 동안 그 옷을 입어야 한다. 너는 임직식에 숫양을 가져다 그 고기를 거룩한 곳에서 삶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만남의 천막 어귀에서 이 고기를 광주리에 든 빵과 함께 먹도록 하여라. 그들에게 직무를 맡기고 그들을 성별하려고 속죄 예식을 거행한 것이므로 그들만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속이는 먹지 못한다. 임직식에 고기와 빵이 이튿날 아침까지 남으면 남은 것을 불에 태워버려야 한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먹어서는 안 된다. 너는 이와 같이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대로 다 해주어라. 너는 이레 동안 그들의 임직식을 거행해야 한다.
너는 속죄하기 위하여 날마다 속죄 제물로 황소 한 마리를 바쳐라. 또 제단에 대한 속죄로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 제물을 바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성별하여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행하여 그것을 성별하여라. 그러면 제단은 가장 거룩한 것이 되고 거기에 닿는 것도 모두 거룩하게 된다. 네가 제단 위에서 바칠 것은 이러하다. 일 년 된 숫양 두 마리를 거르지 말고 날마다 바쳐야 한다. 어린 숫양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저녁 어스름에 바쳐라. 첫 번째 어린 숫양에다 고운 곡식가루 십분의 일 에파와 찧어서 짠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은 것을 바치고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제주로 바쳐야 한다. 두 번째 어린 숫양을 저녁 해거름에 바칠 때에도 아침처럼 곡식 제물과 제주를 바쳐라. 이것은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이다. 이것은 내가 너에게 말하려고 너희와 만나는 만남의 천막 어귀, 곧 주님 앞에서 너희가 대대로 바쳐야 하는 일일 번제물이다. 내가 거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만나주어 그곳이 내 영광으로 거룩하게 될 것이다. 나는 만남의 천막과 제단을 성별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사제로서 나를 섬기도록 성별하겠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 머물면서 그들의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그러면 그들은 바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 머물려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그들의 하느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주 그들의 하느님이다. 탈출기 삼십 장. 너는 향을 피우는 제단을 만드는데 그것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라. 길이는 한 암마, 너비도 한 암마로 하여 네모나게 하고 높이는 두 암마로 하며 제단과 그 뿔들이 한 덩어리가 되게 하여라. 그리고 제단의 윗면과 네 옆면과 뿔들을 순금으로 입히고 돌아가면서 테를 둘러라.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금테 밑 양쪽 옆에 붙여 거기에 채를 끼워 제단을 들 수 있게 하여라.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금을 입혀라. 너는 그 제단을 증언궤 앞에, 곧 내가 너를 만나줄 증언궤 위에 있는 속죄판을 가린 휘장 앞에 놓아두어라. 아론은 그 제단 위에다 향기로운 향을 피우는데 아침마다 등을 손질할 때에 피워야 하고 해거름에 등을 켤 때에도 피워야 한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거르지 말고 주님 앞에서 피워야 하는 향이다. 너희는 그 위에 속된 향이나 번제물이나 곡식제물을 올려서도 안 되고 그 위에 재주를 부어서도 안 된다. 아론은 그 제단의 뿔에 해마다 한 번씩 속죄 예식을 거행해야 한다. 너희는 대대로 해마다 한 번씩 속죄하려고 바치는 속죄 제물의 피로 그 제단을 위한 속죄 예식을 거행해야 한다. 이 제단은 주님에게 바친 가장 거룩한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네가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를 세어 인구조사를 실시할 때 사람마다 자기 목숨값으로 주님에게 속전을 바쳐야 한다. 그래야 인구조사 때문에 그들에게 재앙이 닥치지 않을 것이다. 인구조사를 받는 이는 누구나 성소 세켈로 반 세켈을 내야 한다. 한 세켈은 스무 게라이다. 그 반 세켈은 주님에게 올리는 예물이다. 인구조사를 받는 스물 살 이상의 남자는 누구나 주님에게 예물을 올려야 한다. 너희 목숨에 대한 속죄로 주님에게 이 예물을 바칠 때 부자라고 반 세켈보다 더 많이 내도 안 되고 가난한 이라고 이보다 덜 내도 안 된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속전을 받아 만남의 천막 예식 비용으로 쓰도록 내주어라. 이것이 주님 앞에서 너희 목숨에 대한 속죄의 기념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몸을 씻을 물두멍과 그 받침을 청동으로 만들어 만남의 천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거기에 물을 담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로 손과 발을 씻게 하여라. 그들이 만남의 천막으로 들어갈 때 물로 씻어야 죽지 않는다. 그들이 예식을 거행하려고 곧 주님에게 화제물을 살라 바치려고 제단에 다가갈 때에도 마찬가지다. 그들이 손과 발을 씻어야 죽지 않는다. 이는 그와 그의 후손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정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가장 좋은 향료를 이렇게 장만하여라. 액체 몰약을 오백 세켈, 향기로운 육체향을 그 절반인 이백오십 세켈, 향기로운 향초를 이백오십 세켈, 계피를 성소 세켈로 오백 세켈, 그리고 올리브 기름 한 힌을 장만하여라. 너는 향을 만드는 법에 따라 이것들을 잘 섞어 거룩한 성별 기름을 만들어라. 바로 이것이 거룩한 성별 기름이 될 것이다. 너는 이것을 만남의 천막과 증언궤에 붓고 또 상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물, 등잔대와 거기에 딸린 기물들, 분향제단, 번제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물, 그리고 물두멍과 그 받침에 부어 그것들을 성별하여라.
그러면 그것들이 가장 거룩한 것이 되고 거기에 닿는 것도 모두 거룩하게 된다. 또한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 그들이 사제로서 나를 섬기도록 성별하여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나의 거룩한 성별 기름이 될 것이다. 아무 사람의 몸에나 부어서는 안 되고 그런 배합법으로 똑같이 만들어서도 안 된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에게도 거룩한 것이 되어야 한다. 그와 같이 섞어 만들거나 속인에게 발라주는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잘려나갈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향료들, 곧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을 장만하여 이 향료들과 순수한 유향을 섞는데 각각 같은 분량으로 하여라. 너는 향 제조사가 하듯이 이것들을 잘 섞고 소금을 쳐서 깨끗하고 거룩한 것을 만들어라. 너는 그 가운데 일부를 가루로 빻아서 내가 너를 만나줄 만남의 천막 안 증언궤 앞에 놓아라. 이는 너희에게 가장 거룩한 것이다. 너희는 사사로이 쓰려고 같은 배합법으로 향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그것을 주님을 위한 거룩한 것으로 삼아야 한다. 향기를 즐기려고 그와 같은 것을 만드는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잘려나갈 것이다.